이거를 안되네. 지금 이게 여기 막혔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그래서 불안합니다. 예, 그래서 WD를 뿌려가지고 될런지 모르겠는데 부드럽게 해가지고 떼도록 하겠습니다.
말 좀 크게 해라, 잠깐. 안 들린다.
부드럽게 해가지고 떼도록 하겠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이거를 아, 너무
야, 이렇게 야넬 뿌려야지, 야넬을.
괜히 뿌렸나 봅니다.
야넬 뿌려야지, 야넬을.
응? 됐다. 그 다음에
그냥 떼지 말고 잘 여기를 잘 연결해 보던가. 난 똑같을 것 같은데 어차피 떼봤자.
자, 이거를 이거 어떻게 떼더라?
이거 떼지 말고 그냥 이거를 고칠 생각을 해야지, 이거를.
자, 이거를 안돼, 해봤는데 안돼. 안 된다니까. 안 되는 건
똑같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것도.
이게 더 힘들어. 이게
어차피 이것도 떼봤자 똑같을 것 같은데 뭐.
어떻게 알아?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데.
뒤에 잡아야지. 텐트 치워라, 씨.
영장각은 아니야. 자, 이거를 보이시죠?
뒤에 뭐 뒤집어봐, 그거. 야, 이렇게 뒤집어 보라고. 야, 이걸 이렇게 들어봐, 안 돼?
어?
이렇게 들어봐, 안 돼? 빠져.
어?
이걸 이렇게 들어보라고.
어? 뭔 뜻이야?
이거 이저 잡고 한 손으로 이걸 들어보라고, 이렇게.
들어서 뭐하게?
아, 이거 선. 이렇게 째껴보라고.
이렇게?
아니, 잡고 잡았지?
응.
한 손 줘봐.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한 손, 그걸 돌려봐, 이쪽으로.
이렇게?
이렇게.
어? 어떻게? 뭐?
꼭 잡고 있어.
아, 네가 해봐 그러면. 아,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, 카메라맨님.
아니, 꽉 잡고 있으라고. 이렇게 잡고, 어?
응.
이렇게 돌려보라고. 안 풀려. 그럼 이게 걸리네? 야, 이거 원래 이렇게 째끼면 이거 뭐지? 이게 일로 가면서 이게 풀리는 거 아니야?
잠깐만.
내 말은? 일로 돌려.
응? 찍어, 찍어.
뭐 개고생이야. 씨. 또 봐봐.
아, 이걸 풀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풀 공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걸로 풀어야 됩니다. 방법이 없을까요? 응? 잠깐만요. 그렇다면 이걸 잘라야겠군. 그냥 잘라야 돼. 좋은 생각은 아닌데
뭘 잘라?
자를 수밖에 없어. 이거 텐션이 있어가지고.
아니, 근데 이게 잘리냐고, 이게. 자를 거 이거밖에 없어? 다른 거 없어? 공부 망가지겠구만. 네. 뭐 돌아가네.
어?
이렇게 돌려. 돌아가네, 씨.
이거 끄덕끄덕 해봐. 아까 이거 뭐, 야, 이거 잘 왔다 갔다 해봐. 이거 왔다 갔다 해보라고. 저로.
응?
내가 아까 했던 것처럼.
이게 안에 철이 들어있어서 안 돼. 근데 알았으면 없으니까 망가질 것 같아서.
다시 돌려. 반대로도 돌려보고 새끼야.
자, 이번엔 안 되면 자르기. <laughs>
잘라서 이거 어떻게 하려고?
망가질 수 있는.
아니, 뗀 다음에 뭐 어떻게 뭐 생각하는 게 있어?
더 이상 망가뜨릴 수 없어. 독단으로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맨님의 말을 믿을 수가 없죠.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. 예.
뭐래?
그 다음에 어우 씨. 손에서 뿌드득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.
아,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씨.
<laughs> 10,000원짜리 자전거 가지고 뭔 고생이냐. 아우, 되게 안 잘라지는데?
아, 당연하지 씨발. 이게 얼마 단단한데 씨. 당연하지. 이게 내가 잘릴 것 같아. 공구 존나 좋은 거 있어야 돼. 바이스처럼 이렇게 잘 물려서 이렇게 뗄 수 있는 걸로 해야지. 이게 씨 잘릴 거 아니야 이게.
아,
씨. 다 공구 다 망가뜨리는 거지. 공구 벌써 다 망가졌겠다 씨. 새 건데.
안 망가져, 안 망가졌어. 봐봐요. 보이시나요?
뭐 자꾸 떨어져?
자, 이거 선을 잘라가지고 예, 뺐습니다. 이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기름칠도 했죠.
기름칠도 했죠?
예, 이거를 이렇게
야, 이거 녹 한번 보여주시죠, 뒤에.
녹이 엄청 심한데 심하게 합니다. 근데 그래도 쓸만합니다. 지금 이게 쓰인 것 같더라고요.
잘 코팅해야지.
예. 자, 그래서
야, 야, 그 기름으로 코팅하자. 내가.
아까 코팅했는데 또 코팅 합니까?
아니, 아까, 뒤집어봐.
한 걸로 알고 있는데.
또 뒤집어봐. 반대로. 이쪽. 자, 하세요.
자, 이거를 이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,
보여줘야지. 걷다 껴.
자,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하더라?
쭉 빼, 쭉 빼, 손 쭉 빼.
잠깐만요. 이거
손을 쭉 빼라고. 쭉 당겨. 손 쭉 당기라고 안 돼?
잠깐만.
뭐야.
이걸 뭐 떼야 될 것 같은데?
근데 되긴 되는 거야? 차라리 저걸 사용했어야 했어, 차라리 이걸.
응?
차라리 이걸 어떻게든 수리해서 이걸 썼어야 했어, 차라리.
안 된다고.
그러니까 네가 방법을 찾아서 이게 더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. 앞으로 좀 빼세요.
아, 잠깐만.
안 보이면.
자, 보여주고 이거를 안에다 이렇게 넣어가지고, 예, 이렇게 돌려줍니다.
그렇게 하려고?
오씨. 저거.
네, 니퍼로.
나 볼트가 망가졌는데?
응?
볼트가 망가진 것 같은데 앞에? 봐봐. 빼봐. 잠깐 놔둬봐. 날이 많이 망가졌네. 아니 이거예요. 돌아가는 날. 네.
안 들어가는데?
이거 망가진 것 같아. 그냥 그대로 써서 했네.
응? 안 된다고 이쪽도 해봤는데.
아니면 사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? 방법이 없을 것 같아 이거.
일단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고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구심이 드는데요.
일단 바람 들어가냐 근데? 바람 넣어보지 그랬어. 바람 안 넣어봤지 아직?
응?
바람 빠지는지 그건 안 해봤지?
응.
또 하자 이거 하고.
자, 결국 사서 해야 되겠네요. 예, 안 된다. 근데, 어? 뭔가 돌아가는 듯한 느낌인데요.
꽤 돌려봐. 좀 밀어, 밀어 앞으로. 좀 밀면서 그걸 조여. 그냥 돌리지 말고.
조금씩 되네요.
눌러서 해야지 그걸. 씨. 그냥 돌린다 해서 되냐? 그냥 그 자리지. 이게 뭐지 오래돼서 나사가 다 야마가 나가지고 그냥 뭐 그냥 안 되고 좀 보여줘. 씨.
그 다음에 문제가
나사가 다 망가져가지고 많이. 나사 산이
이거를 어떻게 끼냐 이건데, 아, 고민이네요.
보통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.